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산 소망 베드로전서 강해 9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늘 이 땅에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귀한 삶이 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지요. 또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내 자기를 부인하고 내 자아를 부인하고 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옛 사람, 옛 자아를 끊임없이 부인하는 우리가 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있던 존재와는 다른 존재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새로운 신분을 부여해 주셨다라고 베드로전서 2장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이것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고 말한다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죠. 그 말씀이 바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 새로운 신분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신분이 아니라 예수님 믿고 새로운 신분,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죠. 그 새로운 신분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해 주시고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거룩한 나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소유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누구의 소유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씹다 버린 껌 얼마나 보잘것없고 누가 가져갑니까? 이게 쓰레기 아닙니까? 그런데 누가 씹다 버렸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기억나시죠? 그래서 씹다 버린 껌이 경매에 올라와가지고 5억 8천만 원에 팔린 그런 놀라운 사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영국의 그 축구 감독 중에서 퍼거슨 감독이 씹었던, 마지막 경기 때 씹었던, 그걸 또 어떻게 누가 주웠는지 모르겠어요. 그 씹다 버린 껌이 경매에 올라가서 이 무려 39만 파운드에 그게 낙찰을 받았다고 하죠. 5억 8천만 원. 그러니까 씹다 버린 껌이 누가 씹었냐에 따라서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하물며 사람이 이 씹다 버린 껌도 이렇게 가치가 있는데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치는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귀합니까? 우리 이거 뭐가 그렇게 귀해요?
근데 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 너무나도 귀한 존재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 가운데 그런 신분을 주셨느냐, 왕 같은 제사장 같은 그런 신분을 주셨느냐, 그 이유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것들을 드러내게 하시는, 우리가 증인된 삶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이 신학적인 용어가 들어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어두운 데서 불러주셨다. 근데 왜 불러주셨는지 몰라요. 왜 나 같은 자를 불러주셨는지는 몰라요. 근데 그 이유는 명확히 알 수 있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 증거하는 일, 우리 주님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확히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정체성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요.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냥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님께서 나를 뭐 인도해 주셔가지고 그런 삶으로 인도해 주시느냐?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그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걸어갈 때 내가 해야 될 그 명확한 일들이 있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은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상과의 단절된 삶입니다. 세상과의 단절된 삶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향해서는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삶으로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전부인 줄 압니다. 세상에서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세상의 성공, 행복, 여기서 모든 것을 다 쏟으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 무엇입니까? 거류민, 이 땅은 내가 거류민이다, 나그네다, 잠시 있다가 본향집으로 가는 나그네, 거쳐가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것이죠. 육체의 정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이 다라고 생각하고 이 땅에서 무엇인가 기쁨을 얻고 만족을 얻고 이 땅에서 그냥 모든 것을 다 취하려고 하는 것들, 이게 바로 정욕적인 삶인 것이죠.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이런 욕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끄집어내는 것이죠. 육체의 정욕이 무엇입니까? 옛사람, 옛날에 내가 이 땅에서 뭔가 성공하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려고 하고 이 땅에서 기쁨을 다 누리려고 했던 그 모든 정욕들을 제어해야 된다. 끊어내야 된다. 누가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것은 내가 해야 될 몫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령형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사랑하는 자들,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명령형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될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영혼을 거슬러 싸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영혼으로 거듭남을 통해서 새로운 영혼이 태어난 것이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자꾸 옛사람 이 정욕들이 거슬러 싸워서 이 영혼을 죽이고 무너뜨리는 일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이 정욕을 끊임없이 제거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정욕에 대해서, 육체의 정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우리가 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육체의 정욕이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것은 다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거 아닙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또 이런 것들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이죠. 이런 것들을 자꾸 끌어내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세상 나라에서 유업을 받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땅은 거류민이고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서 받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급은 또 우리의 유업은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 거기에서 우리가 터받고 살 것 아닙니까? 영원히 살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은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이 정욕이라는 것은 이 정과 욕심이 합친 말이죠. 삼정 삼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정이 무엇입니까? 인정, 감정, 애정. 또 삼욕이 무엇입니까? 물질욕, 또 이 성욕, 물질욕, 명예욕. 이 세 가지를 이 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삼정 삼욕, 인정, 감정, 애정, 성욕, 물질욕, 명예욕. 이런 것들이 자꾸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올라올 때 이런 것들을 제어해야 된다. 제어해야 된다. 제어해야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통제할 줄 알아야 된다. 버릴 거 버리고 취할 거 취하고 통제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핵심은 무엇입니까? 가장 핵심은 내면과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내 내면과 먼저 싸워서 이겨야 외부로부터 오는 공격으로부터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가장 핵심의 싸움은 내면과의 싸움. 내 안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방인 중에서 선한 행실을 가져야 된다. 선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그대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막 멸시하기도 하고 또 욕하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 말씀의 그 원어적인 표현을 보면 그냥 흘끗 보고 보는 게 아니라 주목하여 본다는 것입니다. 뚫어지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사는지, 이 어려운 시대에 어떻게 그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가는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들은 물질을 사용하고 있는지, 어떻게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지, 어떻게 문제를 앞에서 그것을 대응하고 있는지 세상 사람들이 뚫어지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사는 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막 그에 대해서 비방하고 막 욕하고 막 그러는 게 뭐예요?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안 보고 있었으면 관심도 없겠죠. 근데 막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느냐? 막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건 뭐예요? 그들이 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고 있다가 잘못 살면 그걸 가지고 막 늑대같이 이렇게 뜯어가지고 막 그렇게 공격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뭡니까? 보고 있다는 거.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 닮은 살아가야 된다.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것을 바로 선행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선행이라는 행실을 선하게 한다 라는 의미를 원어적인 표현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쾌활하고 사랑스럽고 매력적이고 칭찬받을 만하다라는 이 표현이 바로 선한 행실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정말 웃을 만한 시대가 아니라고 하죠. 경제적인 어려움, 또 코로나의 어려움, 또 여러 가지 상황의 어려움, 또 뭐 정치적인 어려움, 또 사회적인 어려움, 막 신문이나 매스미디어를 보면은 아, 이 나라가 정말 어떻게 되나 이게 걱정이 막 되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정말 웃을 일이 없어요. 저 길 가다 보면 또 이렇게 주변을 보면 쾌활하게 웃는 사람들을 하나도 거의 못 보는 것 아닙니까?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교회 안에서 이 카페만 가더라도 어때요? 하하호 기쁘고 뭐가 그렇게 기쁜지 막 즐겁고 막 서로 만나는 것이 즐겁고, 그러니까 그게 억지로 웃는 것이 아니라 너무 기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야, 저기 정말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쾌활하고 사랑스럽고 매력적이고 칭찬받을 만한 이 모습들, 이 모습들을 세상 사람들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시는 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이 있다는 것이죠. 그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누가요? 우리를 악행하고 비방하는 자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맞습니다. 저들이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라고 증언하고 그들도 변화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회생활뿐만이 아니라 또 교회생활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우리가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요, 우리 부모의 모습들을 보고 있죠. 또 가정에는 항상 그런 문제들이 있죠. 뭐 경제적인 문제라든가 또 뭐 여러 가지도 뭐 관계의 문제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녀들은 그 문제 앞에서 부모들이 어떻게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지, 어떻게 신앙생활에 그 일들을 하고 있는지 교회 안에서는 또 보이지 않는 모습들이 또 가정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 모습들을 보고 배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녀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가르치고 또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6절에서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뭐 누워있을 때, 잘 때, 뭐 잘 때 아닙니까? 또 뭐 길을 갈 때, 앉았을 때, 이럴 때 자녀들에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계속 이 말씀을 이렇게 쪼갈쪼갈쪼갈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죠. 항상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 자체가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믿음 생활이 저런 것이구나 라는 것들의 가르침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자녀에게 본이 되는 삶, 그래서 자녀를 정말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부모님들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또 그 삶이 어떤 삶인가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너희가 이방인 중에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부당한 공격을 당해도 놀라지 말라는 것이죠. 여기 보니까 말씀을 보니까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가운데 끊임없는 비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끊임없는 비방이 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에는 그 비방이 있었죠. 로마 황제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다고 해서 국가에 불충성하는 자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비방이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피와 살 그것을 먹는다고 해서 저들은 인육을 먹는 자다, 아주 잔인한 자들이다 라는 그런 뭐 악행, 뭐 그런 비방하는 말, 뭐 그런 매도들이 있었죠.
또 뭐 육신의 아버지보다 하나님 아버지를 더 이렇게 섬긴다고 해서 가정을 깨는 종교다라고 이렇게 비방하고 악행하는, 그래서 핍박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다고 해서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놀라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는 말씀 그대로를 살고 또 말씀 그대로 선한 행실을 살아가면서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핍박을 당하고 있죠. 또 전도하는 이유만으로 뭐 신고를 당하기도 하고 또 욕을 당하기도 하고 막 예배드린다는 이유만으로 참 그런 비방을 당하고 있는 그런 시대가 바로 이 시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핍박과 고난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기쁨을 얻을 수 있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로다. 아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것, 이게 복 있는 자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누가 치욕을 주고 또 핍박하면, 아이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것인가, 내가 사회에는 이런 어떤 신분이 있는데 또 내 나이가 이 정도인데 내가 이렇게 욕을 당하고 살아도 되는가, 이렇게 하지 말고 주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우리가 주님의 이름 때문에 또 전도하는 것으로 복음 증거하는 것으로 욕을 먹으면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다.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춤출 일이죠. 기뻐할 일이죠. 우리가 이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치욕당하고 모욕당하는 이 일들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싸울 것이 아니라 기뻐하며 그 복을 얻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내면과의 싸우는 삶, 정욕을 제어하는 삶, 옛사람을 부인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삶이 가장 첫 번째의 삶인 것입니다. 나와 싸워서, 내 죄악과 싸워서, 내 내면과 싸워서 이기면 외부로부터의 그 어떤 공격 가운데서도 세상 가운데서도 이기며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본이 되는 삶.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는 부당한 공격 가운데, 고난과 핍박 가운데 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있구나, 하나님의 영광이 있구나, 이것을 깨닫고 기뻐하고 더욱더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 다운 삶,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나그네, 거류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이 시간.